오직으로 빛의 망대 세웁시다.
오직으로 빛의 망대를 세웁시다.
당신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오직으로 빛의 망대를 세우라 합니다.
아멘.
어, 옛날에 동화가 하나 생각이 납니다. 어떤 아이가 길을 가는데 어, 이 마을에 에, 그 댐에 구멍이, 작은 구멍이 하나 나가지고 물이 새고 있는 거예요. 그 얘가 가다 보니까 물이 이거 계속 새면은 이 마을이 전체가 이 큰일 나겠어요. 그래가지고 얘가 이제 처음에 이제 손가락으로 이제 그 구멍에다가 손가락을 넣어가지고 막은 거죠. 물이 계속 새니까. 근데 손가락 막았는데 어떻게 돼요? 이 물살이 점점 세지니까 이 손가락으로 막아도 안 될 만큼 구멍이 더 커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자기 옷을 벗어서 옷으로도 막고, 그러다 나중에는 자기 온 몸으로 막 막는데 나중에는 이제 자기 힘으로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거죠. 그거를 이제 에, 마을 사람이 마을 사람들이 본 거예요. 오, 이거 큰일 났다. 어, 얘가 막 처절하게 혼자서 막 그 마을에 이 댐을 댐에 이거 구멍이 나가지고 물 새면 물이 딱 쏟아지면 큰일 나니까 얘가 혼자 막 처절하게 혼자 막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길 가는 사람들이 하나 둘씩 발견하면서 이거 막고 이제 나중에 이제 해결을 해가지고 어, 큰 재앙을 막을 수 있었죠. 어, 그 친구가 만약에 길 가다가 아, 뭐 물 셀 수도 있겠구나 하고 그냥 지나쳐 버렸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 마을은 마을은 그냥 대홍수가 나가지고 큰일 날 뻔했겠죠. 어, 우리가 오직으로 빛의 망대를 세운다는 것이 나를 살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가정과 교회와 후대와 어, 나아가서 세계를 살리는 어, 그런 이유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탄이요, 어, 결국에는 <clears throat> 하나님과 오직 되는 것만 못하게 하는 거죠. 예. 왜냐, 하나님과 오직 되면 끝나요. 원래 인간이 하나님을 향해 오직하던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을 오직으로 바라보고 오직 섬기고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고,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존재가 이게 인간입니다.
어, 그런데 창세기 삼 장 사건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고 어, 하나님께 오직하지 말고 돈, 물질, 성공에 오직해. 음, 너 자신에게 오직해. 하나님께 오직할 때 모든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다 주시는데 이 사단 마귀가 뱀 속에 들어가 가지고 뭐라고 속이냐? 하나님께 오직하지 마라. <clears throat> 네가 원하는 것에 오직해. 어, 어떤 사람이 아기를 키우는데요. 어, 아기를 키우다가 이제 큰 강아지를 한 마리 키우게 됐어요. 강아지를 키우게 됐는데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아기를 키워야 되는 엄마가 이 강아지를 같이 키우다 보니까 이 힘이 분산이 되잖아요. 그죠? 아기한테 오직이 안 되죠. 그러니까 어느 날 보니까 아기가 자야 되는 그 아기 침대에 누가 자고 있냐? 지가 키우는 개가 <laughs> 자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점점 점점 이 개가 자기 자리를 모르고 <laughs> 완전히 나중에는 그 아기 자리까지 빼앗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사단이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이 오직을 계속 방해한다. 그래서 육신 소리 들리고 세상 소리, 사람 소리, 예. 복음에 집중할 시간도 부족한데 세상 정보는 어찌나 타고나게 딱 그거 듣는데 시간을 많이 투자하게 만드는지 이 사단이요. 그래서 우리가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길은 오직 빛의 망대를 세우는 거예요. 내 안에 먼저요. 자, 오늘 마태복음 일 장을 읽었습니다. 구약에 예언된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 상하게 할 것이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입혀주셨던 가죽옷, 피 흘린 가죽옷, 그리고 노아한테 방주를 지어라. 너와 식구들을 위해서 방주를 지어서 이 홍수재앙을 피해라. 그리고 이삭 대신 죽었던 수양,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삼십 년 만에 출애굽시켰던 양의 피, 그 모든 상징을 성취시킨 사건이 바로 이 마태복음 일 장 사건입니다. 예, 그 예언되어 있는 여자의 후손, 그죠? 가죽옷, 양의 피, 방주 다 누굴 뜻하죠? 예수님을 뜻하는 거잖아요. 그 예수님이 드디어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셔서 그리스도의 일을 하기 위해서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사건이 바로 마태복음 일 장 사건이잖아요. 자, 왜 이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셔야 하고 구원자로 오셔야 되는가?
왜냐? 이 사단은요, 빛을 미워합니다. 그리고 빛을 가진 사람을 미워합니다. 도둑이 있으면은 자기 특징인 거 알고 있는 사람 싫어하겠죠. 제 범죄자라는 거 알고 있는 사람 싫어하겠죠. 그죠? 그죠? 왜냐? 그 사람이 신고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으니까 싫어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사망을 없애는 빛으로, 어둠을 이기는 빛으로 오셨냐? 어둠의 세상 주관자, 지금도 세상을, 정치인들을, 세계 엘리트를 붙잡고 있는 이 세상 주관자, 이 사탄을 멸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지금도 속이고 있단 말이죠. 어떻게 속입니까? 눈에 보기에 좋은 거, 우리 육신의 눈에 보기에 화려한 거거든요. 예. 좋은 거, 좋아 보이는 거, 육신 거, 세상 것, 이걸 가지고 우선순위 빼앗아 버려요. 하나님과의 교제를 단절시켜 버려요. 제가 금요 기도회 때도 말씀드렸죠. 아프리카에 유럽 사람들이 탐험을 갔는데 아이들이 뭐 갖고 놀고 있어요? 돌멩이 갖고 공기놀이를 하고 있는데 자세히 보니까 뭐예요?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가지고 아프리카 아이들이 공기놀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럽 사람들이 처음에 이제 야, 저걸 어떻게 가져갈까? 어. 얘 막 그것도 엄청 많아. 저기 길 아프리카 저 길가에 쌓여 있는 애들 몰라. 그냥 돌인 줄 알아. 그래가지고 유럽 사람들이 사탕을 준 거예요. 야, 이거 사탕 먹고 그 돌멩이 아저씨 줘라. <laughs> 그러니까 아이들이 사탕 먹으니까 너무 맛있거든요. 난생 처음 먹어본 거거든요. 다이아몬드 원석의 가치를 전혀 모르고 나중에 다 가져가는 거예요. 사탕에다가 사탕하고 다이아몬드랑 다 바꿔버렸어. 실제 있는 일 아닙니까? 그죠? 사단이요, 영의 것 빼앗으려고 하나님과 교제 단절시키려고 육신 것 주고 돈 주고 명예 주고 성공 주고 다 줘요. 다 준 다음에 못 뺏어요? 하나님과의 관계만 단절시켜요. 복음만 못 누리게 해요. 예배만 실패하게 해요. 돈, 성공, 명예, 자리 나중에 완전히 공허하게 만들고 실패하게 만들고 영적 문제, 정신 문제 오는 줄도 모른 채 영적인 거 다 빼앗겨버려요. 사단이 그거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자, 불신자 할 것 없이 경배 대상을 바꿔요.
정치인들이 왜 이렇게 싸웁니까? 왜 나라가 이 꼴입니까? 나 육신 물질 성공, 내가 가져야 돼. 나를 위해서, 내 거를 위해서. 그게 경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 사람들이 다 세상 것 경배하고 있어요. 경배하는 게 무조건 절하는 게 경배가 아니고요. 거기에 미쳤으면은 그걸 위해 싸우고 있으면 거기에 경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단이요. 이 그래서 예수님께서 빛으로 구원자로 오셔서 인간은 원래 하나님을 경배하는 존재잖아요. 하나님을 경배할 때 가장 아름답고 치유되고 힘을 얻고 회복되는 존재가 인간인데, 인간이 하나님의 이 하나님과의 소통과 단절되면서 경배 대상을 놓쳐버리니까 병들잖아요. 그래서 하나, 인, 하나님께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참 경배 대상을 인간으로부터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오신 겁니다. 자, 하나님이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많은 선지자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선지자들 통해서 오직을 말씀하셨어요. 성경은요, 오직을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오직 그리스도, 네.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네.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오직 양의 피로, 오직 예배로, 오직 기도로. 성경은요, 복음의 특징이 완전 외골수예요. 오직이에요, 오직. 근데 성경, 성경과 다르게 세상은 뭘 얘기하죠? 다양하게. 예. 진리만큼은 오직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리는 오직이에요. 자, 이 오직을 말씀인데 이걸 알아듣는 사람을 통해서 창조시대 때 여자의 후손 피 흘린 가죽옷 아니면은 재앙 막을 길이 없어요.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 피 흘린 가죽옷 그리스도, 이게 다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 뜻하는 거예요. <coughs> 내 족장 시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걸 내 족장이라고 하는데요. 족장 시대에도 뭘 얘기합니까? 계속 문제 터질 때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에게 언약을 떠올리게 하시죠. 수양, 그리고 무슨 언약이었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라는 임마누엘의 언약이잖아요. 오늘 말씀에도 나오죠. 임마누엘. 임마누엘 언약의 성취라고 그러죠. 이십삼 절에 그죠? 임마누엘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거 성취하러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신 거예요. 자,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오직을 말하고 계셔요. 출애굽 시대 역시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아니고는 애굽과 바로가 꺾이지가 않아요. 여기 <clears throat> 복천 박물관 옆에 보면은 가야 불교 천용사라고 귀신이 있어요. 저희 어머니가 현장 돌다가 신당 이렇게 이 층에 비치길래 봤대요. 봤는데 그날 밤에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듯이 흑암 안 꺾고 쳐다만 봤는데, 가서 한번 해보십시오. 우성실 이름으로 명령하노라. 그날 머리 깨지실걸요 아마. 귀신이 뭐 <laughs> 우성실? 그리스도 이름 외에는 이 귀신이 굴복하지 않는다니까요. 절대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가정과 지역의 역사는 흑암을 반드시 꺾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 사실이에요. 우리 지역의 역사는 악한 영이 가정과 지역의 후대에 파고들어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육신적으로 다 고통을 갖다 주는 게 이게 흑암이 하는 짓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양의 피를 바른 겁니다. 그리스도를 뜻하는 양의 피를 바른 거예요. 사사시대, 예, 뭐 사무엘 같은 이런 열두 사사가 쭉 나옵니다. 언약 회복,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그리고 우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우상 때문에 너무 사단이 좋은 것, 육신 것, 세상 것, 육신 것으로 가득 채워놔가지고 하나님의 것이 보이지 않던 시대입니다. 사사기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어, 선지자가 왕이 없으므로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더라. 내 생각, 내 주장, 내 기준, 내 경험, 내 잣대. 예. 그래서 이때 정말로 언약 회복, 우리 성도님들 가장 힘들 때가 언약 회복해야 될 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언약 회복하라는 사인이에요. 이 언약 회복하니까요, 하나님이 블레셋이니 막 정리해버리시죠. 왕정시대. 자, 어, 언약 잡은 한 사람의 기도와 예배가 아니고는 히스기야, 예, 또 요시야, 다윗, 아, 다윗이 먼저죠, 그죠? 자, 그런 왕들의 한 사람이 기도하고 한 사람이 제대로 언약 붙잡으니까, 그리고 예, 예배 회복하니까 국가 재앙을 맞게 되죠. 한마디로 뭡니까? 한 사람의 기도, 한 사람의 언약 잡은 기도.
우리 가족 살리는 길이 뭐냐? 내가 언약 붙잡고 내가 바르게 영적 상태 회복하는 겁니다. 누구 탓이 아니에요. 포로시대, 우상 앞에 무릎 꿇지 않고 뜻을 정해서, 뜻을 정했다는 얘기 뭡니까? 아, 우리 민족이 지금 바벨론에 포로되고 이렇게 어려워지게 된 것은 우리가 언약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이사야 선지자가 얘기했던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오늘 이십삼 절에 나오죠. 이게 이사야 선지자, 이스라엘 백성이 남유다 북, 북이스라엘 나눠주고 그 다음에 바벨론에 완전히 침략당해가지고 포로된 그 근본 원인을 알고 있었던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그 다음에 에스더, 이들의 특징이 뭐냐? 그래, 우리 민족이 언약을 놓쳤어. 하나님의 뜻, 언약과 세계복음화를 놓쳤다. 선교 대상을 살리지 않으면요, 선교 대상이 나를 적으로 간주하고 공격합니다. 그렇죠? 선교 대상, 전도 대상을 살리지 않으면요, 그 흑암의 영향이 나와 우리 가정으로 온다니까요. 그게 성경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교회 주변 돌면서, 아, 그동안 내가 이 현장에 그냥 교회에 있으니까, 우리 교회 가까이 있으니까 전도 대상, 선교 대상장을 여기지 않았던 걸 회개하면서 제가 현장을 도니, 도는데, 야, 하나님이 뭘 치유하시냐? 제 생각을 치유하셔요. 그냥 열매 없어도 상관없어요. 현장 돌기만 해도 제 안에 흑암이 꺾이더라고요. 예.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면서 전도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지역 돌면서 흑암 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 임합니다. 속국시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신 거 모르고 뭐라고 그래요? 저분은 엘리야다. 기적 베풀었으니까, 병 고쳤으니까. 예레미야다. 아우, 저거 막 소경, 눈먼 이런 사람들 찾아가시네. 뭐 아이고 말을 잘하시는 거 보니까 어 선지자 중에 하나인가 보다. 예수님이 황당해가지고 제자들한테, 그럼 너희들 열두 제자들한테 물어보셨죠. 너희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신 만왕의 왕이요 죄와 저주를 해결하신 제사장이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선지자로 오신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다 섞인 복음, 대충 복음, 내가 원하는 복음, 절대로 그걸로 마귀의 일 막을 수 없어요. 오직 그리스도로만 막을 수 있는 겁니다.
자, 빛을 미워하는 건 당연하기 때문에 우리 안에 빛을 없애기 위해 사탄이 우리를 미워하고 또 어려움을 당하게 하기도 할 겁니다, 앞으로. 그러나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이루는 절대 여정으로 당연하게 여기고 오직으로 내 안에 빛의 망대 세워야 돼요. 저는 지금 어떻게 느끼고 있냐? 아, 사단이 우리 생명빛교회를 통째로 삼키려고 하고 있구나. 우리 중직자분들이 정신 차리셔야 돼요. 중직자분들이 정신 차려야 돼요. 사단이 교회를 통째로 삼키려고 하고 있다니까요. 지금 영적으로 정신 차려서 지금 이 시대의 불행을 반복하지 않으려면은요, 오직 복음으로 돌아가서 빛의 망대를 세워야 돼요. 근데 중직자들이 지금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지금 이렇게 되고 있다는 거 감각 없어요. 큰일 납니다. 자, 우리가 어둠의 역사를 보기 위해서 먼저 우리 자신을 보면서, 아, 내가 지금 나와 나의 것, 성공, 여기에 매여서 마귀의 일이 보여지지 않는구나. 그래서 나는 이 마귀의 일을 멸하신 정말로 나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이게 깨달아져요. 예. 지금 마귀의 일이 보여져야 돼요, 빨리. 자, 두 번째로 뭡니까? 우리는요, 목사인 저도 그렇습니다. 예배 안 드리고 은혜 못 받지 않습니까? 기도 안 하지 않습니까? 나도 모르게 어느새 인간 생각하고 있어요. 야, 이거 내가 손해보면 어떡하지? 야, 이거 지금 내가 어 인간 생각에 빠져요. 인간 생각이란 얘기는 뭡니까? 이거요. 나 육신 물질 성공, 좋은 거 육신 거 세상 거, 예. 이익이냐 손해냐, 영적인 유익은 하나도 생각 안 하고 오로지 육신적인 생각만 머리 굴러가는 거예요. 인간 생각. 그러면서 세상 관점, 여기에 묶일 수밖에 없는 사탄의 망대, 사탄이 암덩어리처럼 지금 우리의 생각을, 교회의 영적 분위기를 장악하려고 지금 역사하고 있음이 빨리 깨달아져야 돼요. 이거는요, 오직의 예배를 통해서만, 오직의 예배가 뭐죠? 가인과 아벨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가인은요, 자기가 최고 잘하는 곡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렸어요. 아벨은 뭘로 드리죠? 양으로. 네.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런데 가인은 멸망당하고 아벨은 예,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으셨죠. 자, 오직의 예배는 뭡니까? 바로 그리스도가 주인된 예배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그 그리스도께서 지금 내 생각을 치유하시고 정말로 창조주 하나님께서 내 영혼 육에 은혜의 빛, 생명의 빛, 창조의 빛을 비춰주신 시간이다. 일주일 동안 내가 살아가면서 세상 육신걸로 얼룩졌어요. 나도 모르게. 그죠? 딱 세상 것이 우리 일주일 내내 듣고 보고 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나도 모르게 얼룩져 있다니까요. 그거를 말씀으로 씻어내는 시간이에요. 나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사단의 묶임에서 해방되는 시간입니다. 예. 저도 훈련 가서 딱 은혜 받고 나니까 제 생각이 딱 어떤 육신적인 근심에서 딱 해방이 되더라고요. 야, 이래서 은혜 받아야 되는구나. 우리 성도님들, 자신에게 그리스도의 피를 바르시고 자신에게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신앙 고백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 자신에게 먼저 고백하세요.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 문제를 십자가에서 단번에 완전히 영원히 끝내셨다. 나는 이 사실로만 살 수 있다. 오직 은혜 받아야 돼요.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해방시켜 주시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치유하는 시간이에요. 정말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으로 나를 충만케 채워주시는 시간이 바로 이 예배 시간이다. 그죠? 맞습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져야만 우리는 세상을 치유하고 살 수 있지, 병든 내 상태로는 누구도 못 살립니다. 자, 그러면서 말씀 바르게 못 듣게 하는 사단은요, 지금도 우리 마음과 생각에 가라지 뿌리고 있어요. 말씀 못 듣게. 인간 생각, 육신 생각, 사람 생각. 이 말씀 못 듣게 하는 흑암이 결박돼야 돼요. 제가 이게 보이더라니까요. 아, 지금 이 시대가 너무 많은 정보와 너무 많은 세상 소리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안 들어가게끔 사단이 꽉 장악했어요. 그 요한복음에 나오잖아요. 예수님이 유대인 바리새인들은 뭐라고 그래요? 너희들 네 것으로 가득 차가지고 내 말이 거할 곳이 없구나, 그런 얘기하시죠. 예수님께서.
너무 세상 걸로 가득 차 있으니까 복음이 들어갈 틈이 없고 말씀이 거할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흑암을 예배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결박시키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찬양, 찬양도 힘있게 부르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말씀 들을 상태가 되니까. 내가 말씀 들을 상태 돼서 말씀 들어가면은 내가 살아나니까. 사단은 그거 너무 싫어해요. 내가 말씀 듣고 힘 얻고 직장 생활에서 또 승리하면은 세계복음화 할 수 있으니까 사단이 너무 싫어하겠죠. 사단은 특히 예배 실패한다는 사실, 예배 실패하게. 왜냐? 인간은 예배 성공하면 모든 거 성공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예배 이전과 이후에 사단이 어찌나 방해하는지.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이 중요한 예배가 가장 중요하다. 중요한 것을 위해 사소한 것들을 기도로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예. 나는 오늘 예배 성공해야 돼. 나는 오늘 말씀에 성공해야 돼. 다른 거 다 내려놓겠다. 예. 웬만하면요, 전화도 예배 시간은 꺼두시는 게 좋아요. 왜냐? 예배의 생명 걸란 말이 뭐냐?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상 살릴 생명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원래 인간에게 주셨던 다스리고 정복하는 그 모든 그리스도 안의 능력을 다 주시기 때문입니다. 왜냐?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나오는데 이 생명 안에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 세상 치유할 수 있는 힘 다 이 안에 들어있어요. 종합적인 축복이 이 안에 다 들어있다 보니 사단은 그래서 예배를 실패하게 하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오직은 하나님을 향한 완전한 초집중입니다. 그냥 집중이 아니라 초집중. 예. 조은이가 밥 먹는데 이 만화 틀어주면요, 얼마나 초집중하는지. 예. 밥, 밥 여기 있는데 다 식었어. 예. 반찬 어쩔 때 막 여기 막 머리에다 이렇게 하고 있어. 야, 입에다 놓아, 입에. <laughs> 얼마나 주. 우리 성도님들 예배에 초집중하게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막 생명의 능력을 우리 성도님들 생각에, 마음에, 영혼에 집어넣고 계시고. 그래서 우리는 예배 성공하기 위해서 사소한 것, 육신것 양보하고 성취될 언약에 집중해야 돼요. 육신것 손해보더라도 영적 손해만큼은 보면 절대 안 돼요. 사단이 불신앙 가스라이팅하고 있어요. 사단이 불신앙으로 세상 것으로 가스라이팅하고 있어요. 인간의 말로 가스라이팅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은 그리스도의 생수의 강으로 넘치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고 복음에 가스라이팅 돼야지, 인간의 말에, 세상의 말에, 불신앙에 가스라이팅 돼가지고 그래 그게 맞지 이러면서 끌려다니고, 아까 우권사님 기도했던 것처럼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고 세상 말에 끌려다니고 불신앙 말에 끌려다니고 불신앙에 까, 마귀에게 가스라이팅 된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굳건히 세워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귀가 교회를 통째로 삼키려고 하고 있다니까요. 기도해야 돼요, 진짜로. 그래서 반드시 내 영적 상태 살리는 시간 가져야 돼요. 나를 부르신 언약으로 돌아가야 돼요. 내가 중직자로 세워질 때 주신 언약이 있죠. 렘넌트는 렘넌트에게 주셨던 언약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정말로 나에게 주신 전도. 전도는 하는 게 아닙니다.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이 갖다 붙이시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번 한 주간 오직으로 내 안에 빛의 망대를 세워서 구원자로 오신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생명의 빛, 창조의 빛, 어둠을 없애는 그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생명빛교회 이 시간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흑암이 그리스도 앞에 결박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